아니요? 이게 뭐가 문제냐? 아, 이거 어이가 없어서 본 거예요, 제가.
어떻게 그러냐?
아, 왜? 예.
다섯 글자죠.
네.
문란한 생활.
아닙니다.
나이트클럽.
아닙니다.
오, 어렵다.
자, 힌트 드릴게요.
다섯 글자를 어떻게 맞춰?
여자친구나 남자친구는 뭘 합니까?
연애요.
그렇죠. 응. 그걸 세 글자로.
망고.
정답.
데이트.
세 글자? 데이트, 그렇죠. 어. 심야 데이트. 데이트.
택연!
택연!
데이트 비용.
정답!
아, 역시 똑똑해.
예, 예, 예.
아, 나 어떡해.
어, 지금 봤어요? 밥통 나온 거? 아, 되게 불쌍하다. 아, 나 정말 너무 심하네, 정말.
나 저랑 같이 먹는 거다, 이거. 어우, 맛있어.
어.
광고네, 광고야.
아유, 어때?
어우, 맛있다.
아,
아, 나 아유, 정말.
아, 잠깐만 남은 거야.
아, 어, 한 이만 원 있으니까 사 먹어야지.
왠지 이거 그, 그 한국 문화에 여자랑 데이트할 때 그 데이트 비용 남자한테 부담이 다 있어요.
아,
맞아 맞아. 이 그 솔직히 여자도 돈벌이 있고 남자도 돈벌이 있으면 어떻게 보면 이 그 분파식으로 해야 되잖아.